여러분 TV 프로 가운데 김영철의 동네 한바퀴라는 프로그램을 아십니까? 네 하시는 분들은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토요일 밤에 방송이 되는 프로인데 이 프로그램은 우리나라 동네 구석구석을 돌면서 일상의 삶을 보여주는 아주 친근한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이 동네 동네 가면서 사람과 사람을 만나는 이야기들, 그들의 삶의 이야기들 보면서 야, 참 행복하기도 하고 또 열심히 살기도 하고 참 때로는 힐링도 느끼고 우리의 사는 게 바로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참 감동을 받는 것 같아요. 저도 매주는 보지는 않지만 시간이 나면 그걸 볼 때가 있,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말씀은 마치 우리 예수님께서 동네 구석구석을 다니시는 것, 예수님의 동네 한 바퀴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요, 한 영혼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아멘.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세요.
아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오늘 삼십일 절에 보니까요, 삼십오 절 상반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마치 예수님의 동네 한 바퀴. 예수님이 오늘날 다시 우리 곁에 사신다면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셨을까? 저는 모든 마을과 동네와 도시를 다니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상처를 씻어주고 아픈 마음을 위로해주고 불쌍히 여겨주고 아멘 할 때까지 할 거예요.
아멘. 아멘.
불쌍히 여겨주고 위로해주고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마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의 발걸음은 티비 프로그램과 다릅니다. 티비 프로그램은 그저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주고 사람들이 오손도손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모든 동네가 아름답고 아무 걱정도 없는 것 같고 등장하는 사람들의 표정도 모르겠습니다만 방송을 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 표정이 다 어둡지 않고 밝은 것 같아요. 자, 그러나 도시와 마을을 다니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그렇게 기쁘지만 않으셨어요. 어쩌면 도시와 마을로 다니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마음이 슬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도시 마을의 모습은요, 삼십오 절과 같이 모든 병이 있었고 모든 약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슬퍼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모든 도시와 마을에 사람들이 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또 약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랐습니다. 병과 약함은 육체적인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정신적으로도 어렵고요. 또 영적으로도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셨던 도시, 마을은 그야말로 슬픔의 도시였고 고통의 마을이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세종주님의교회 성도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오늘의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의 도시와 마을을 돌아보신다면 어떠하셨을 것 같습니까? 아마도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때보다 생활은 우리가 편안해지고 살기는 더 살지, 절 살게 된 줄은 몰라도 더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지금 지구촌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심지어 전 세계의 모든 소식을 우리는 네트워크로 다 알고 있고요. 스마트폰 하나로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미국에 일어나는 일을 지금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아프리카에 일어나는 일을 지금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지구촌이다. 지구가 하나의 마을 마을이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지구촌의 생존 환경이 어떻습니까? 저만 그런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구촌의 지금 생존 환경은 멸망하기 직전 오 분 전과 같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기후가 파괴되고 있어요. 빙하가 녹고 있어요. 생물들이 멸종해 가고 있습니다. 기상이변이 속출하고 있어요. 어떤 곳에는 홍수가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어떤 곳에는 폭염이 일어나고 있어요. 오늘 기도해 주신 권사님의 말대로 기상이변, 기아기근과 전쟁과 어려움이 지금 지구촌에 계속되고 있어요. 모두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하루에 몇천 명씩 죽습니다. 아직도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모두가 고통당하고 있어요. 남북 갈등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언제 통일이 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각종 질병 때문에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몇 년 동안 계속되지 않았습니까? 전염병으로. 또 사는 것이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신질환이 많이 걸립니다. 우울증도 걸리고 불면증도 걸리고 머리가 아파서 두통약을 안고 살아갑니다. 분명히 전보다 잘 먹고 잘 입고 사는데요. 착함과 감사와 행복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세운 도시와 마을들, 현대 문명은 마치 인간의 기술과 교만 때문에 하늘에 닿도록 쌓아 올리려고 하는 바벨탑이 무너지기 직전의 모습 같습니다. 티비 프로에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그램이 시청률이 높다고 합니다.
삶에 지친 사람들이 자연에서 만나 피난처를 찾길 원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자연을 보면서 힐링을 느낀다는 것이죠. 왜? 그만큼 사는 것이 팍팍하고 어렵고 힘드니까 자연 속으로 들어가서 편하게 쉼을 얻고 안식하자는 마음들이 사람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도시와 마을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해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그것은 뭡니까? 따라서 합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따라서 합니다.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요, 한 영혼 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삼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여기에 불쌍히 여기다라는 원어의 단어를 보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예요. 이 뜻은 어떤 뜻이 있느냐면 내장까지 움직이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을 보실 때 불쌍히 여긴데 내장까지 움직이는 그 마음으로 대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도시와 마을 사람들의 고통을 보셨을 때에 애간장이 녹는 것 같았습니다. 내장까지 움직이는 그 마음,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 너무나도 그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했습니다. 양은 목자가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목회자들이 세워있는 목적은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양들끼리 살 수가 없어요. 목자가 있어야 됩니다. 목자 없이는 양이 생존할 수가 없죠. 영적인 지도를 받고 영적인 말씀을 먹고 살지 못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영적인 지도자, 목회자들을 강단에 세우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한국교회 많은 목회자들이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백성의 목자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 시대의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어요. 로마 당국과 분봉왕의 억압이 있었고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백성들이었지만 저들을 보아도 불쌍히 여기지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어땠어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천국의 마음이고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여러분들 오늘 예배 가운데 충만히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올 때 오늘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너무나 고통스러웠다면 오늘 이 성전에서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받고 위로받고 돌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교회 와서 그냥 돌아가면 제가 안타깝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죠. 교회에 와서 한 가지라도 배우고 가시라고. 한 가지라도 얻고 가시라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다녀도 그것을 얻지 못한다 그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가지 않는다면 이것처럼 안타까운 일이 없습니다. 그저 예배 시간, 세상 말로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때우다가 가는 거예요. 예배 시간을 드리는 겁니까? 예배 시간을 때우는 겁니까? 여러분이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예배를 때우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찮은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찮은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대할 하찮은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정말 경건하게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은요, 천국의 마음으로 저들을 대해주셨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도시와 마을에서 펼치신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먼저 두루 다니사, 한번 따라서 한번 두루 다니사. 먼저 하신 일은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셨다.
사람들이 찾아오지 못하거나 찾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다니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로 모든 마을로 먼저 날리는 길거리, 먼지가 날리는 그 길거리로 고통에 찌든 저들을 위해서 먼저 찾아가 만나셨답니다. 도시와 마을로 찾아오시는 예수님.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가 바로 이 주제입니다. 찾아오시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떠나셔서 이 세상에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되셔서 이 땅에 육신의 입을 입고 성육신, 인카네이션 되어서 이 땅에 찾아오신 거예요. 누구를 구원하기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들 구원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아멘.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의 주제 가운데 하나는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세리 마태를 찾아오셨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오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그 죽은 딸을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나부에 올라가 있던 작은 키 작은 삭개오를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그 후로 예수님의 찾아오시는 발걸음은 오늘날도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멘.
지금도 계속 누구에게 찾아오실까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오늘 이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아멘.
오늘 세종 주님의 교회에 이 예배당에 성도들이 엎드려 있는 이곳에 하나님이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가르쳤다고 했어요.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가르치시며,
가르치시며
예수님은 가르쳤다고 했어요. 가르침을 받는 것은 인생에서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한다. 알아야 면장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면 그만큼 여러분 어려운 거예요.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배우고 가르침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성장해야 됩니다. 성숙해야 합니다. 직분만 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지요. 직분에 걸맞는 일을 하셔야 합니다. 성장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가르쳤어요. 가르침은 학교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인생의 어려운 고비를 만날 때에 어려운 문제 앞에서 참된 가르침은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이유는 당시 도시와 마을마다 회당이 있었지만 회당의 가르침에 생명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회당에서 가르치는 율법사들은요, 지킬 수 없는 율법을 반복했을 뿐이에요. 율법의 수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육백십구 가지 율법이에요. 그걸 어떻게 다 지킵니까? 율법을 지킨다고 자부하는 저들은 결코 모든 백성 사람들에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멸했고 함부로 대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은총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회당에 나온 이들에게 참 생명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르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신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십니다. 한번 따라서 한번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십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성전에 오셔서 여러분이 약한 것이 고쳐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병이 고쳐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서는 질병을 치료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치료자 예수님의 모습이 마태복음에서 다시 나오는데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잘 나와요. 치료자 예수님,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땅에 있는 한 연약함과 고통에서 완전히 완전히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통에서 영원히 벗어나는 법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했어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천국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가 받아서 우리가 영적인 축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에 가보지 못한 사람이 어찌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에서 살던 이스라엘 사람이 말하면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미국 뉴욕이라는 곳에 가보지 못한 사람이 뉴욕에 대해서 자세히 말한다고 해도 어떻게 여러분 그렇게 알고 있겠죠. 그러나 가본 사람이 확실히 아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천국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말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통하여 땅에 고통받는 이들이 천국을 바라보게 하셨어요. 복음서에는 천국 비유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이상의 것들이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행하신 사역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받을 때에 어떻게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 말씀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또 어떻게 우리가 이 삶에서 적용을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설교를 듣고 그냥 지나치면 의미가 없습니다. 설교를 듣고 그것을 내 마음속에 심지에 새기고 그걸 삶에서 적용을 해야 돼요. 그렇게 살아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한 주간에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세상 가운데 가서 우리가 살아내야 됩니다. 오늘 제자들은 어떤 입장을 갖고 있었어요? 제자들의 입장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로는 불쌍히 여김을 저들도 받아야 했어요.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듣고 제자들 역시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먼저 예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목회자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돼요.
주의 종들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고 여러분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도 삶의 고통에서 자유로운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도 육신의 한계 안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언행을 보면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미숙하고 연약함이 그대로 나타나 있었습니다. 제자라고 할지라도 연약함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났고 가르침을 받았고 천국 복음을 들었고 모든 약함에서 치유도 받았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누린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제자들도 이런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여러분도 약한 것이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병이 고침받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것을 받아야 된다. 또 하나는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했다는 거죠. 우리가 이 불쌍히 여김을 받았으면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이러한 삶을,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긴 것처럼요, 제자들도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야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먼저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를 입고 그 터전 위에 자신들의 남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할 사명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불쌍히 여김을 받았다면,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받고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고 자비를 얻고 우리가 했다면 우리 역시 세상에 나가서 그렇게 불쌍히 여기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목회를 하면 참 불쌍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목사님 좀 도와주세요. 목사님 좀 기도해 주세요. 이런 고통과 아픔이 있습니다. 성도들의 삶을 보면 왜 그리 아픈 사람이 많은지, 왜 그리 상처가 많은지 눈물이 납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를 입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을 향해 이제 우리 마음을 다 여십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이 시간 영접하십시다.
아멘.
여러분 대충대충 하지 마시고 예배도 대충대충 드리지 마시고 진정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성전에서 만나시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이 긍휼을 입으셨으니까 세상에 나가서 불쌍히 여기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불쌍히 여기는 인생들이고요. 우리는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고 우리도 불쌍히 여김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중직자들, 우리 장로님들 두 분 계시고 권사님들, 중직자들이 있는데 우리 재직들이 먼저 여러분들이 섬겨주시길 바랍니다. 잘 섬겨주세요. 우리가 또 교회를 잘 여러분 섬겨주십시오. 이제 코로나 팬데믹도 거의 다 여러분들 많이 회복이 되었고 여러분들이 이제 완전한 종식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엔데믹이라고 합니다. 엔데믹. 함께 풍토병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회복이 됐어요. 우리 교회도 이 년 이상 뭐 버티면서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의 재정도 물질도 교회도 하나님 지켜주셨어요. 금년 상반기, 이제 다음 주면 상반기가 끝납니다. 이제 하반기 육 개월 남았어요. 우리가 상반기를 잘 마무리하고 하반기는 더욱더 우리가 도약하고 뛰어넘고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고 우리 아픈 분들도 좀 회복이 되고 뭐 여러분의 삶이 형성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우리도 이 세상에서 불쌍히 여김을 받았사오니 불쌍히 여기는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